안녕하세요, 미니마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도어록을 이거 소개부터 할게요. 이거 제가 바꿨어요, 판. 이거 판 바꿨는데 완전 좋아요. 엄마가 이케아에서 사줬어요. 이거 여기 있어요. 제 거, 원래 거. 이거 되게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아까 끊긴 건 아닌데 제가 일부러 끊었거든요. 너무 시간이 많이 가서. 어떡해. 얘가 자꾸 물감이 묻네. 딴데. 이렇게 여기에도 좀 많이. 내가 아끼는 거란 말이야. 네. 아, 문 닫아! 네. 지금 밥하는 소리가 들려서. 얘는 검정색은 약간 검정색, 회색, 그냥 회색. 맞다. 오늘 뭐 만들 건지 안 소개해줬네. 오늘은 도어록 만들 거예요. 도어록 아시죠? 저 아파트 지금 <laughs> 이사 왔는데, 네, 진짜 이사 왔어요, 진짜. 도어록 그거 뭐냐면 아시는 분도 많이 많을 테지만 모르시는 분 있을까? 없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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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없겠죠. 근데 그냥 말해드릴게요. 아파트 이렇게 현관문 거기에 이렇게 비밀번호 누르는 걸 도어록이라고 한답니다. 아, 진짜 이런 거 가지고 막, 아, 나 아는데 막 이러는 거 막 그런 데 하지 마세요. 저 진짜. 네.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 준비물 소개를 안 하네. 먼저 이거 칼이랑 이거 약간 회색. 네. 이건 약간 회색이고요. 그리고 얘는 검은 색깔입니다. 이야코 수지점토 이거입니다. 이거. 네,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얘를 모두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밀고 이렇게 좀 긴가? 이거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로 좀 깔끔하게 얘는 이렇게 할 거예요. 얘는 이렇게 윗부분 깎아낼 거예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그게 있어요. 뭐라 해야 되지? 아, 맞아, 맞아. 아, 그 디자인. <laughs> 그것도 생각 안 나서. 아래도 깎고 위에도 깎고. 뭐야, 약간 성형? 진짜 이렇게 다 깎아주세요. 이어코 수지 좀 튀는 그거 하면 안 되나요? 그 사포질? 안 되죠? 네, 알아요. <laughs> 아는 건 아닌데 그냥 이거 이렇게 조금 삐뚤어져서. 네. 이거 어떻게 떼? 떼, 떼, 떼. 떼, 그냥 떼. 이렇게. 아, 떼느라 모양 이상해졌어, 씨. 다시 해야겠다. <gasps> 점토가 이렇게 많이 남는데 괜찮아. 이따가도 할 거 있어, 이걸로. 이렇게 해서
5cm야. 5cm.
아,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말라고! 아, 죄송해요. 원래 이러는 거 아닌데. 진짜 죄송해요, 진짜. 아, 진짜. 원래 제가 생각하는 크기가 아닌데, 이거 지금. 내가 보니까. 어떻게 또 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조금 길게 늘려줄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비밀번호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할 건데 <laughs> 제가 그런 데는 좀 소질이 없어서, 내 소질이 없어. 아휴, 소질이 없어서 그걸로 할 건데. 새거, 새거. 네, 새거예요, 얘는. <laughs> 어, 맞다. 나 가위가 잊어버렸지. 아, 참! 칼이 있었지.
이건 안 되고, 이거는, 이거 어차피 버릴 거니. 아, 진짜. 평소에 많이 보이던 비닐이 없어. 용준아, 너 어제 파리바게뜨에서 그거 먹은 거 버렸지?
응.
아, 내가 이런 그지같이.
근데 5cm가 쌓였는데도 안 간다고?
갈게. 눈 쌓였다고 같이 가세요, 제가. 네. 진짜. 그냥 비밀번호 해! 아, 잠시만요. 어머. 이거를 일단 그거 볼게. 여기 있다. 이걸로 이제 뭘 만들 거냐면 얘 물꼬리 만들 건데 일단 얘는 조금해요. 얘는 이렇게 길게 길게 해주세요. 물꼬리가 어떻게 생겼지? 이렇게. 아! 맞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이만큼 자르면 되겠다. 이거 남은 걸로 뭐하지? 더 해야겠다. 조금 더. 지루함 주의. 조용히 해라. 이렇게 해주고. 제가 진짜 성격이 이런 성격 아니에요. 진짜. 동생한테만 그러지? 근데 이런 거 가지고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성격인데. 사람 성격인데. 네, 이렇게. 아, 갑자기 왜 또 커? 네, 아, 죄송한데 여기서 노트북이 등장할게요. 이렇게.
됐다. 얘도 이렇게 해서 얘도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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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이거 꾸미는 걸로 이거 여기다 붙일 거예요. 조금 이걸 이렇게 내 손이 좀 까무잡잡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얘로 또 이렇게 이렇게. 하영이는 별로 쓸 일이 없겠다. 근데 꾸미는 거라고 해도. 그리고 또 찌끔만 떼어서 이만큼 <laughs> 이 문고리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붙여줘. 어머, 이거 하영이 거부해. 이렇게. <laughs> 아, 하영이 붙이니까 좀 이상하다. 하영이 안 쓸래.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이쑤시개로 할까 그냥? 아, 붓은 좀 그러니까 이쑤시개로 하얀 색깔 물감, 하얀 색깔 물감이, 하얀 색깔 물감, 아, 여기 있다. 하얀 색깔 물감으로 이걸 좀 그려줄게요. 됐어요. <laughs> 좀 이상한데 이쑤시개는 버려. 네.
좀이 아니라 아니야.
<sighs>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 이제 보여드릴게요. 아, 나 이걸 또 이제 약간 손질해야겠어. 도어록이 좀 이상한데?
네, 이젠 얘를 붙이는 작업 해볼 거예요. 아, 어디다 붙여. 이거 붙이는 거 다음 편에 계속 할게요. 꼭 봐주세요. 안녕.